디스크의 정확한 명칭은 척추추간판 탈출증으로, 이는 척추뼈 사이에 있는 디스크가 정상적인 위치를 벗어나 신경을 누르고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디스크의 크기와 시기, 개인에 따라 증상은 다르지만 초기에는 목이나 허리의 통증이 나타나고 대부분의 환자에게서는 2개월 이내에 이 증상이 사라지지만 경우에 따라 만성 통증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허리의 경우 허리 통증 환자 중 소수만이 수술이 필요하고 실제 디스크에 이상이 있다 해도 평생 동안 허리 통증이 없이 살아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단, 이를 초기에 간과하거나 방치할 경우 혹은 심할 경우 마비 증상으로 대소변 장애나 신경 이상, 근력 약화인 감각마비와 운동마비 등의 심각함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허리나 다리 통증의 증상을 가볍게 생각하지 말고 발생 초기에 척추 전문의의 진단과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전체 디스크 환자의 95% 정도는 보존적인 치료로 증상이 호전되며 완쾌가 가능합니다.